어떻게 잘못 보내도 내 키보다, 키보다 큰 택배를 본가로 잘못 보내지? 와, 내 키가 백팔십오인데 너무 빡친다. 토요일도 아홉 시부터 오전에 택배 가능. 경동. 여기는 동네가 없네? 사람이 없네. 뭐 하는데요 여기? 무섭게. 그 접수받는 경리 누나가 와야 되는데 경리 누나가 <laughs> 왜 출근을 안 하는지 자기도 모르겠대, 직원들이.
팔레트 아무리 응.
팔레트? 팔레트는 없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데?
응.
그래도 다행이다, 이걸 보낼 수 있어서. 허허. 화물이라서 팔천 원이긴 한데 그래도 그 기다란 걸 보내주는 게 어딘가 싶다. 아씨, 복도 진짜 오진다. 에휴. 아씨, 드디어 왔다. 이거 내가 어디다 달지? 망했다. 망했어. 너무 길어. 씨, 너무 길어. 아씨, 피아노 피아노 떼고 이게 바로 되네. 이게 똑딱이로 뒤에 따로 이거 달던데. 아, 다행이다. 씨. 아씨, 좋아. 개봉 박수. 아, 피아노가 없어. 야씨, 집이 꽉 차네. 야, 이제 대가리를, 와, 오진다. 좋아. 빨리 밤이 됐으면 좋겠구만. <laughs> 오씨, 사르르 사르르 네이버. 아, 피아노가 없어서 완벽하다. 너무 행복해요. 다음은 너다.